자, 우선 7개 나열할 건데 우선은 3으로 나눈 나머지가 서로 다를 때, 그러면 3이면은 3에 대한 나머지면은 보통 나눠 나머지가 0인 경우 3, 6, 나머지가 1인 경우 1, 4, 7까지 되죠. 그 다음에 나머지가 2인 경우 2, 5가 되고, 그 다음에 얘네들끼리는 이 안에 있는 원소끼리는 이웃하지 않게. 그러면 첫 번째, 우선은 R0랑 R2가 먼저 배열할 건데 3, 6, 다음에 2, 5 이런 식으로 배열될 때 3을 먼저 고정시키고, 그러면 6은 건너편으로 고정됐고, 그 다음에 2, 5 자리 바꾼 거 두 가지, 여기 끼어있는 애들 4, 3, 2, 1, 4, 7 여기다 배열하게 되면 서로 이웃할 일이 없다. 그러면 48가지가 나오는데, 두 번째, 여기까지 생각이 좀 더 쉬울 것 같은데 두 번째가 좀 어려운 것 같거든. 두 번째는 얘가 이웃하면 안 되는데 이웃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. 3이랑 6이구나. 3이랑 6이랑 이웃하고 2랑 5랑 이웃했다고 해봐. 이웃했는데 나중에 끼워 넣으면은 해결이 되잖아. 그걸 생각하기가 어려워. 우선 일단 3 고정해 놓으면 3의 왼쪽에 6이 있거나 오른쪽에 6이 있을 수도 있을까? 2. 그 다음 2, 5 자리 바꾸는 거 2. 그 다음에 여기다가 1, 4, 7을 끼워 넣으면 문제가 됐던 게 해결이 된다. 이건 처음부터 문제를 해결하고 왔고, 이거 문제가 생겼었는데 그거를 마지막에 해결하는 거고. 그러면 3, 2가 되고, 두 개 배열하고 나면 남은 자리는 이 두 가지니까 이 두 가지 중에 배열하면 된다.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가 48가지가 되고, 또 합치면 요 위에 올라가야 되는 게 어떤 원과 이웃한 두 원, 어떤 원이 있고 이웃한 두 원이 3, 6을 먹고 싶다. 그러면은 경우의 수는 2번을 가져가는 거지. 3, 6이 여기 있고 그 사이에 무조건 끼워 넣어야 되잖아. 그러면은 96, 전체 경우의 수 96분의 48이 돼서 2분의 1이 돼서 합치면 3이 된다. 정리해.